안녕하십니까, 대박땅입니다. 오늘은 합천군 가회면 월계리에 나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드릴 물건은 아 여기 좀 우리 농사 짓고 있는데 요 가운데 있는 요 토지라 보시면 되는데, 가운데가 아니고 맨 끝부분에 있는 요 토지라 보시면 되는데요.
아, 한적하니 그냥 뭐 일단 농막 하나 이렇게 좀 설치해가지고 지내기는 아주 괜찮은 요 토지가 되겠습니다. 지금 요 보시면은 요 뒤에 뒤로는 이제 산이고 산 아래 요 지금 토지라 보시면 되는데요. 자, 우리 토지 전방 모습입니다. 요 방향이 이제 동향이라 보시면 돼요. 동향. 제가 온 여기 이제 차량으로 온 저 길이 되겠고요. 지금 이제 농로길이라서 길은 조금 협소합니다. 두 대는 뭐 지, 지나칠 수 없고요. 자, 우리 토지의 용도는 계획관리지역이고 지목은 답으로 되어 있습니다. 면적은 이천사백칠십육 평방미터 칠백사십구 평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 토지 여기 요 토지라 보시면 됩니다. 지금 우리 토지 앞까지 이렇게 시멘 포장이 이렇게 딱 해 놓으셨고요. 요렇게 보시는 지금 이제 묘를 심어 놓으셨는데 요 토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뭐 이쪽에도 묘, 묘가 숨어져 있고 우리 토지는 요렇게 지금 물고기 이제 고래 모양처럼 앞쪽은 크게 되어 있고 뒤쪽으로는 이제 조금 좁아지는 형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지금 우리 토지 뒤로 이제 답이 하나 있고요. 그리고 뒤로는 이제 산입니다. 위치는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위치는 이제 제가 들어온 마을과 완전 반대편에 아주 독립적인 곳에서 이렇게 자리 잡은 곳이고요. 이제 뭐 이제 여기 농사를 이제 짓고 나면은 이제 매매가 되면은 이제 농사를 안 짓게 되겠죠. 여기 토지를 받아서 농사를 짓고 계시니까. 그렇게 되면은 일단은 요 앞쪽에 우리 이제 들어온 입구도 넉넉하고 요쪽에다가 이제 뭐 붙박이를 하셔가지고 마당도 만드시고 저 안쪽에다가 요 농막도 하나 설치하시고 나중에 뭐 좀 지으시더라도 이렇게 하시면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일단 독립적인 공간에서 홀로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이런 길이 되겠습니다. 주위에 이제 위에 뭐 저기 가축을 미거나 이런 데는 없고요. 어, 전방은 이렇게 뻥 뚫려 있고 이제 산 쪽과 이제 전방 부분은 아주 뻥 뚫려서 속이 시원합니다.
주위는 요렇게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우리 여기에서 이제 가해, 지금 가해면 이제 이래 되어 있지만은 대백면 사무소까지 이제 가는 게 좀 빠를 것 같고요. 나중에 뭐 인터체인지도 아주 가까워지고, 그리고 요, 요리 내려가면 이제 길을 새롭게 해 놓으셔가지고 상가나 이래 진주로 접근하는 데가 아주 가까운 곳입니다. 진주에서 약 한 사십 분, 사십오 분 정도 소요될 것 같고요. 아, 지금 요런 우리 토지 한적한 곳에 홀로 생활할 수 있는 요 토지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을 보여드리면서 영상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십시오.